안녕하세요. 삼성선물에서 경제 분석하고 있는 최서영 연구원입니다. 여러 가지 혼재된 이슈들이 겹치면서 시장의 단기적인 방향성을 가늠하기가 쉽지 않은 국면입니다. 우선 지난주 시장 브리핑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ECB 정책회의가 있었는데 사실상 이 기준금리를 제외한 거의 모든 정책수단을 추가로 강화를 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반영된 효과는 제한적이었었는데요. 근데 그 이유가 단순히 마냥 선 반영되었었기 때문이다라고만 보긴 어렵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근본적인 배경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지난주 금융시장은 이 미국 의회의 부양책 논의 진척 상황에 따라서 이 제한적인 범위의 등락을 거듭하다가 대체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의회의 양당 간 신규 부양책 논의는 여전히 교착 상태에 빠져 있는데요. 사실 쟁점은 부양책 규모보다는 그 사용처입니다. 실업수당이라거나 주정부, 지방정부들에 대한 지원 여부, 그리고 코로나 관련 소송에서 기업들에 대한 면책 특권 조항이 가장 쟁점인데요. 아직은 쉽게 좁혀질 기미가 보이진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의회 양당은 원래는 지난 11일에 연방정부 예산안 마감 기한에 맞춰서 이 내년도 예산안과 추가 부양 패키지를 같이 타결시키는 걸 목표로 했었는데요. 하지만 합의점이 도출이 되지 못하면서 일단은 일주일짜리 긴급 예산안을 통과시키면서 오는 18일 금요일까지로 마감 기한을 연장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벌면서 협상 의지를 보여주곤 있습니다. 하지만 오는 연말에 기존 부양책들의 마감 시한을 같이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마지노선이 가까워질수록 시장의 민감도는 단기적으로 이 부양책 논의에 상당히 민감하게 좀 움직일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또 지난주 후반에 미국은 영국에 이어서 이 화이자 바이오엔텍 백신의 긴급 사용을 승인했습니다. 그래서 빠르면 14일 오늘부터 실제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이 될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당분간은 미국 내 백신의 실제 배송 속도 그리고 접종 속도 또 부작용 여부에 관심이 집중이 될 거고요. 이 미국의 접종 진행 경과에 따라서 이 코로나 백신의 실제 실효성이 가늠되어 가면서 시장 변동성 요인으로도 작용할 수 있어 보입니다. 미국의 백신 접종 성공 여부는 결국 이 매우 이례적인 스케줄로 개발이 되고 배포가 되기 시작한 백신을 통해서 전 세계가 코로나를 정말 극복을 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한 기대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내 코로나 상황은 신규 확진자나 입원 환자 그리고 사망자 모든 지표들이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펜실베니아 같은 일부 주들에서는 거리두기 규제를 계속해서 더 강화해 나가고 있고요. 또 최근에 이 봉쇄 강화 조치를 반영하면서 미국의 신규 실업자 수는 8주 만에 다시 80만 명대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최근 금융시장 같은 경우는 이 부양책 그리고 백신에 대한 희망을 발판으로 삼아서 이 미래에 대한 기대를 부풀리면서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또 강한 추세가 당분간 지속이 될 것이다라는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백신으로 인한 집단 면역이 실제로 형성이 될 때까지 이 메인 스트리트, 실물 경기는 여전히 버거운 현실을 견뎌내야 하는데요. 그리고 또 지금처럼 이 경제 주체들 간의 양극화가 극심해진 이런 시기에 정책 입안자들은 이 경제 전체의 평균적인 수치를 보면서 부양책을 펴기보다는 이 코로나로 인한 피해를 집중적으로 받은 취약계층들에게 초점을 맞추면서 좀 부양적인 정책을 펴나가야 합니다. 근데 하지만 역설적으로 그러한 정책적인 지원의 혜택을 더 많이 받고 있는 주체는 이 자산시장이 되는 듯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경제 펀더멘탈과 별개로 증시가 이 강한 모습을 유지하는 지금의 현상이 사실 여러 방면에서 충분히 설명되는 건 사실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달리 투자할 대안이 없다는 거겠죠. 하지만 언젠가 이 금융시장의 지나친 낙관이 흔들릴 경우에 좀 큰 변동성이 노출될 가능성을 계속 염두에 둘 필요는 있다라는 생각입니다. 지난주 유럽 ECB 회의가 있었는데요. ECB는 2020년의 마지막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제외한 거의 모든 정책수단을 강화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주요 내용만 좀 짚어드리면 우선 이 PEPP, 팬데믹 긴급 매입 프로그램, PEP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이 PEP 규모를 확대한 동시에 매입 기간도 연장을 했고요. 또 매입한 자산의 재투자 기간도 최소한 2023년 말까지로 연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은행의 대출 태도를 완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도입했었던 TLTRO3 이 장기 대출 프로그램 시행 기간을 2022년 6월까지로 1년 연장을 했고요. 또 2021년 하반기 중에 이 새로운 대출 프로그램 이 PELTRO 도입을 예고하면서 은행의 민간 대출 태도가 어떤 환경에서든 위축이 되지 않게끔 ECB가 강력하게 지원할 것이다라는 의지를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이 유로화 환율에 대해서는 ECB가 유로화를 타겟팅하는 건 아니지만 유로화 강세는 ECB의 정책 목표인 물가의 하방 요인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유로화가 중기 물가 전망에 미치는 영향을 지속적으로 좀 모니터링하겠다라고 언급하면서 이 추가적인 유로화 강세에 대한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근데 이런 ECB의 정책 패키지가 시장에 미쳤던 영향은 다소 제한적이었는데요. 그 이유로 보통 정책 기대가 선반영되었었기 때문이다라고 많이 언급이 되곤 있습니다. 하지만 ECB의 정책 효과가 잘 나타나지 않고 있는 이유를 단순히 선반영되었었기 때문이라고만 정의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사실 ECB의 적극적인 태도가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줄어든 보다 근본적인 이유는 장기적인 시기에서 봤을 때 통화정책이 정책을 주도하는 시기가 이미 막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내릴 금리가 없는 데다가 물가도 낮은 지금 같은 시기에 통화정책은 자체적인 힘만으로는 경제에 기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ECB 정책 태도를 보면은요, 사실상 yield curve targeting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만큼 유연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확대된 정책 프로그램 중 하나인 이 PEPP, 이 팬데믹 긴급 매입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국가별로 그리고 자산별로 이 매입 비중에 대한 기준이 상당히 유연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칫 특정 국가의 국채금리나 회사채금리 스프레드가 좀 위로 튀면서 금융 환경을 위협할 경우에 ECB가 언제든지 그 자산에 개입해서 금리 상단을 막아줄 수 있는 정책 수단입니다. 또 라가르드 총재는 상황에 따라서 이 PEPP를 포함한 모든 정책 수단을 언제든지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유연성을 함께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활용 방식에 있어서도 상당한 유연성을 가지는 PEPP의 규모와 기한을 그때그때 환경에 따라서 언제든지 더 조정할 수 있다라고 열어놓고 있는 ECB의 태도는 사실상 매입량 기반의 자산 매입이라기보다는 이미 금리 기반의 자산 매입 행태에 더 가깝습니다. 근데 사실 문제는 지금 우리가 맞닥뜨리고 있는 리스크의 본질이 금융 환경이 완화적이지 않아서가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제 위기에 이 완화적인 금융 환경은 사실 필요 조건이긴 하지만 충분 조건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ECB가 정책을 추가로 계속 더 꺼내서라도 완화적인 금융 환경을 어떻게든 유지해줄 거라는 데에는 의문의 여지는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확신이 경제나 금융시장에 추가로 기여할 수 있는 바는 지금으로서는 좀 적습니다. 그것보다는 지금 같은 이 재정정책 우위의 시대, 재정정책이 정책 모멘텀을 주도하는 시기에 통화정책이 할 수 있는 주된 역할은 정부의 재정정책, 재정지출 비용을 지원하는 역할입니다. 이걸 다르게 얘기를 하면은 지금은 정부의 재정 지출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중앙은행의 정책 여력과 효과가 크게 좌우가 되는 시기입니다.
근데 이런 측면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통화 정책의 한계는 사실 주요 선진국들이 공통적으로 마주하고 있는 현상이긴 하지만 ECB의 한계는 좀 더 명확합니다. 물론 올해 코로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유럽 국가들은 EU 차원의 공동 대응 합의를 극적으로 도출을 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유럽은 여타 선진국들 대비해서 추가적으로 재정 정책을 활용하는 데 상한선이 씌워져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유럽의 본질적인 한계는 유럽 국가들은 위기에 맞닥뜨려야만 공동 대응 해법을 내놓을 수 있는 반면에 위기가 없다면 재정에 대한 추가적인 해법이 도출되기가 매우 어려운 정치적인 장벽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재정정책 우위 시대 하에서 만약 정부의 적극적인 역할에 대한 기대에 상한선이 씌워져 있다면은 그 지역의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도 덩달아서 한계를 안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정부의 역할이 제한된 이런 환경에서 ECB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이 좌우측 차트에서 보시듯이 금리 스프레드, 장단기 금리 간 격차라거나 국가 간 금리 격차, 그리고 회사채 크레딧 스프레드 같은 이 금리들 간 격차를 그냥 가능한 낮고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인데요. 근데 이런 이 인위적으로 금리를 누르는 정책은 결국은 민간에서의 가격 메커니즘을 약화를 시키는 정책이기 때문에 이 기간이 길면 길어질수록 다른 부작용들이 한켠에 쌓여가는 현상은 불가피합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은 민간의 자본 배분 효율성 저하이죠. 그래서 이미 유럽이 일본화, Japanification의 길로 접어들었다는 점은 부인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도 ECB 정책에 대한 기대는 단순히 ECB가 정책을 추가로 발표한다라고 해서 높아지진 않을 겁니다. 그것보다는 재정정책의 역할이 좀 더 커져야만 가령 유럽 국가들의 재정 통합 노력 또는 재정 규율 유연화 노력이 추가로 강해져야만 ECB가 경제와 금융시장에 기여할 수 있는 여지도 더 생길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최근 ECB가 이 유로화 강세에 좀 불편한 기색을 계속 드러내곤 있는데요. 하지만 만약에 다음번 유로화의 추가적인 강세를 주도하는 요인이 미국의 신규 재정 부양책이라면은 사실 ECB 정책만으로는 유로화를 약세로 전환시키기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일단은 미국 양당 간 부양책 협상이 18일 마감 시한을 앞두고 여전히 주시가 될 수밖에 없을 거고요. 또 17일 새벽에 발표되는 FOMC 결과에 시장 관심이 집중이 되는 그런 정책 모멘텀이 가늠될 주간입니다. 그래서 이번 FOMC 회의에서의 가장 관심사는 자산 매입 정책에 대한 연준의 추가 가이드라인 발표 여부인데요. 크게 매입 규모, 매입 만기, 그리고 매입 기간 세 가지 정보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매입 기간에 대한 가이던스가 새롭게 발표가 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고요. 이 새로운 지침은 금리 인상 개시 직전에 자산 매입 종료를 시사하는 형태로 제시가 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매입 규모나 매입 만기와 관련해서는 이 구체적인 지침이 좀 정책문에서 발표가 될 가능성은 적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중에서 좀 시사가 될 가능성은 있는데요. 아마 매입 규모에는 큰 변화를 주지 않되 매입 만기의 장기화 가능성을 열어놓는 언급을 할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화요일에 발표가 되는 중국 11월 실물 지표들의 견조한 흐름 지속 여부도 글로벌 경기에 대한 안도감을 좌우할 변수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한 주도 시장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